두류공원 방면
가도 되는 건가? 나 여기로 가면 안 되는데. 나 좌회전 해야 되는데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랜만에 왔어요. 오늘은 여기 죽전 네거리에서 시작합니다. 차가 엄청 많죠? 오늘은 저 서부정류장 쪽에 볼일이 있어서 도자기 만들러 갑니다. 여러분 잘 계셨죠? 소리 질러. 뭐야? 뭐야? 왜 이렇게 가? 뭐야 뭐야? 일로 가는 게 맞나? 아, 여기 공사하나 보다. 희한하네. 맞겠지?
500m 앞 본리파출소 앞 삼거리에서 두류공원 방면 좌회전입니다.
항상 차선 변경하면서 이게 맞는 걸까라는 의문이.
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맞겠지 뭐. 에라이.
300m 앞 본리파출소 앞 삼거리에서 두류공원 방면 좌회전입니다.
휴, 대박이다.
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.
와, 나 큰일 날 뻔했다. 와, 씨. 시끄럽다, 시끄럽다. 정말 놀랬습니다, 여러분.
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저 정말 놀랬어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뭐야? 어디로 가?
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와, 나 진짜 아까 너무 놀랬어. 차가 바로 앞에 있어서. 차선을 잘못 진입했다 싶을 때. 어머, 나 무서워.
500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
어머.
이어서 250m 앞 좌회전입니다.
아, 정말 이 차. 정말 옆에서 우당탕탕 소리가 너무 아찔하다.
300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
저 차 정말 택시 싫다.
이어서 250m 앞 좌회전입니다.
택시 저렇게 운전하면 안 돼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50m 앞 좌회전입니다.
그 차선을 약간 내가 지금 여기서 좌회전할 게 아니고 저기서 좌회전해야 될 때 있잖아요. 그때는 약간 앞차랑 일단 멀리 돼. 멀리 된 다음에 기회 보고 속력을 약간 내면서 차선을 바꾸는 거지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끼어들기를 하는 거지.
놀랍죠, 여러분? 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네 사랑아.
1km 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고민되잖아요, 여러분. 그럴 때는 언제쯤 차선을 바꾸는 게 좋을까? 그럴 때는 뭐야? 좀 늦게 갈 것 같잖아요, 이 차가, 옆 차가. 늦게 갈 것 같으면 빨리 차선 추월해.
오후 6시입니다.
아니면 빨리 내가 추월을 못할 것 같으면은 그냥 브레이크 잡으면서 속도 늦추고 앞차 먼저 보내고 이제 그 다음에 내가 가는 거지. 옆에 버스가 있을 때는 엄청 빠르게 가는 게 더 좋아요. 차라리. 아, 왜? 겁나 느리네. 일할 때 알죠?
500m 앞 성당 네거리에서 월내 상인 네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.
바로 브레이크 잡고 50km.
이어서 280m 앞 좌회전입니다.
뭐야, 이 차! 주차를 이렇게 해놨노? 저 차 신고할까요?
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어머나, 무서워.
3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. 1. 차로를 이용하세요.
차가 오는데? 가도 되는 건가? 나 여기로 가면 안 되는데. 나 좌회전 해야 되는데. 아, 나 좌회전 해야 되는데 어떡해. 감사합니다. 선생님. 저 좀 갈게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휴. 와우. 침착하면 되죠, 여러분? 아, 큰일 날 뻔했다. 또 한 바퀴 돌 뻔했어.
이 복잡한 거리에서 제가 차선 변경에 성공을 했습니다. <laughs> 진짜 차들이 많아서 너무 힘들어요. 서울 같은 곳은 얼마나 힘들까? <gasps> 뭐야? 이 중간에 멈추면 진짜 답 없겠다. 중간에 만약에 그 신호등 바뀌잖아요. 그럼 진짜 답도 없겠다. 서부정류장이라? 왜 이렇게 사람 많아?
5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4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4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나 무서워. 와, 무서워. 뒤로 밀리는 거 아니겠지? 와, 이런 곳 가면은 뒤로 밀릴까봐 난 그게 무서워. 뒤에 아우디였거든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도착했습니다. 여기 같은데?
안내를 종료합니다.
여기 아닌가? 평행주차다. 우와, 계단 밟는 거 아니겠지? 뭐 어떻게 가야 돼, 이럴 때는? 이렇게 가야 돼? 이렇게 가야 되나? 그럼 그대로잖아. 일단 이렇게 가야 되나?
됐겠지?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